여러분들이 자기 성장을 위해서 책과 사람, 강연을 듣고 계신다면 이 문구를 꼭 기억하세요. 여러분들이 투자한 것 대비 10배, 100배 이상의 효과를 누리게 되실 겁니다. 안녕하세요. 캘리그라피 작가 나빛입니다. 이번 주에 올린 새로운 작품 영상 혹시 보셨나요? 이번 주에 올린 건 제가 편집을 하려고 보다 보니까요. 그 소리가 너무 좋은 거예요. 캘리그라피를 할 때 그 화선지를 이제 피는 과정에서 만지는 그 소리, 그리고 이제 먹물을 붓에 묻혀서 이렇게 따듬을 때 나는 그 약간 약간 그 먹그릇과 붓이 부딪히는 소리, 이런 소리들이 너무 좋게 잘 나온 것 같아가지고 그런 소리들을 좀 최대한 잘 드러내게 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전문 장비 같은 게 아니고 그냥 핸드폰으로 찍는 거다 보니까 약간 그런 냉장고 그 소음 같은 게 살짝 들어가 있어서 그 나무 타는 소리랑 같이 한번 만들어 봤어요. 약간 ASMR 영상처럼. 보고 어떠셨는지 모르겠네요. 지난 영상들은 계속 음악을 깔았었어요. 그래서 그런 소리들이 거의 안 났었는데 이번 영상에서는 그런 소리도 살리면서 약간 그 나무 타는 소리까지 같이 넣어서 한번 만들어 봤는데 영상 혹시 보셨으면 어떠셨는지 한번 댓글을 좀 남겨주시면 제가 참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깔린 영상이 괜찮은지 아니면 그냥 지난번에 올린 그 영상처럼 약간 그냥 자체에 그 캘리그라피 도구 ASMR 소리가 들어있는 것도 괜찮은지 한번 피드백을 남겨주세요. 오늘 제가 소개할 작품은 바로 이 작품입니다. 이 작품이 되게 의미가 있는 게요. 안 되는 건 내가 책임질게, 안 하는 건 너가 책임져 라는 이 문구가 제가 제 작품을 이제 꿈을 이뤄주는 부적 액자라는 이름으로 이제 판매를 하겠다라고 선언한 자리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제 사업을 이제 소개하는 그런 포럼 같은 자리였는데 그때 제가 5작품을 준비를 해갔었는데 그때 맨 처음에 진짜 이 문구는 무조건 맨 처음 1등으로 작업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서 작업한 게 이 문구였거든요. 이 문구는 제가 만든 문구는 아니고요. 버터플라이 인베스트먼트의 신태순 대표님이라고 계세요. 이제 그분이 페이스북에 올리신 문구였는데 제가 이 문구를 보고 와, 이건 진짜 대박이다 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우선은 버터플라이 인베스트먼트의 신태순 대표님이 누구신지 간단하게 먼저 소개를 해드릴게요. 나로부터 시작하는 내 안에 결핍을 이끌어내고 내 안에 가진 나의 잠재 능력을 최대한 이끌어내서 시작하는 무자본 창업을 전파하고 계시는 대표님이시고, 요렇게 지금 보여드리는 세 권의 책의 저자이시기도 하면서 또 베스트셀러 작가이시기도 하죠. 제가 작년에 좀 힘들었던 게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살고는 있지만 이게 너무 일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 좋아하는 일이 많다기보다는 그 좋아하는 일과 함께 부수적으로 해야 되는 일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시간적인 여유가 너무 없다라고 생각한 게 많았어요. 또 개인 창작을 많이 하고 싶은데 또 창작할 수 있는 그런 뭔가 시간적 여유나 여건이 좀 안 된다라고 생각하는 것들이 되게 많았었거든요. 그런 고민을 하던 차에 제가 그 버터플라이 인베스트먼트 신태순 대표님은 사실은 계속 몇 년 전부터 알고 있었어요. 제가 하고 있는 카페 활동 중에 그 강연자분들을 모셔가지고 그분들과 함께 이제 강연을 열고 거기서 나온 수익금을 이제 기부를 하는 방식의 그런 카페 활동을 하고 있는데, 거기에서 몇 년 전에 신태순 대표님을 모셔서 강연을 했던 적이 있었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그분이 계속 지켜왔었죠. 무자본 창업? 응. <laughs> 이러면서 잘 하고 계시나? 이렇게 어떤 방향으로 사업이 흘러가고 있나? 계속 지켜보고 있었는데, 계속 잘 번창하면서 뭔가 진정성이 느껴지고 신뢰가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작년에 그렇게 좀 힘들어하다가 올해 이제 그 회사에서 하는 그런 프로그램에 가입을 해서 저도 시작을 했는데, 사실 처음에는 어떤 시간적인 자유, 경제적인 자유, 자동화 시스템 그런 것들과 관련을 해서 관심이 있어서 가입을 하게 된 거였는데요. 가입을 한 이후에는 오히려 돈에 대해서는 더 자유로워졌어요. 돈에 대해서 제가 잘못 알고 있었던 인식에 대한 변화가 한번 탁 오기 시작하면서 이 삶에 대해서 지금 현재에 대해서 바라보는 시각들이 완전히 바뀌었거든요. 그러니까 비슷한 상황인데 시간적으로 느끼는 자유에 대한 것도 훨씬 높아졌고요. 돈에 대해서 느끼는 자유에 대한 것도 굉장히 많이 높아졌어요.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이 참 감사하고 행복하고, 제가 좋아하는 일로 이렇게 마음샵이라는 사이트를 통해서 작품 활동을 할 수 있다라는 것에 감사하고, 또 이러한 작품이 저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또 다른 분들에게 충분한 동기부여와 자기 성장을 위해서 영향을 주고 있다라는 것에도 참 감사하거든요. 그래서 어떤 시간과 돈에 대한 경제적인 것에 대해서 바라보고 들어왔다가 사실은 많은 분들이 자유와 행복에 대해서 되게 많이 얻어가는 좀 특이한 회사인 것 같아요. <laughs> 어쨌든 그렇게 최근에 계속해서 많은 영감을 주고 있는 대표님이신데, 그 대표님께서 페이스북에 이 문구를 이제 그 폰트죠. 그 텍스트로 된 거를 올렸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문구를 보고 제일 처음에 딱 감명을 받았던 게, 제가 이 문구를 보고 두 가지의 영감을 탁 와닿았었는데, 첫 번째는 자기가 하는 사업에 대한 자신감이었어요. 와, 이게 얼마나 자기가 하는 그 일에 대한 자신감과 사명이 깊으면 이런 말을 할 수 있을까.
그래서 제가 하고 있는 모든 일에도 이렇게 말을 할 수 있도록 적용을 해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활동하고 있는 가장 큰 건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 처음에는 이제 수업이 있겠죠. 근데 수업에 대한 건 사실 자부심이 커요. 왜냐하면 제가 캘리그라피를 처음 배우면서 어려워했던 부분들, 약간 난해하게 느꼈던 부분들, 그러니까 이것은 저에 대한 공통점뿐만이 아니라 많은 캘리를 시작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로 느낄 공통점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대한 것들을 캘리를 이제 처음 강의를 시작할 때부터 그런 부분에 대한 해소를 위해서 계속 커리큘럼을 수정하고 변경하고 만들어 왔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한 자신감은 커요. 와서 배우면 원하는 목표하는 바, 내가 작가가 되고 싶다 한다든가, 강사를 하고 싶다든가, 상업 디자인이나 상품 판매 같은 그런 활동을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에게 충분히 또 많은 도움을 드릴 수 있거든요. 왜냐하면 저도 무에서 시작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저도 완전히 전혀 예술과 관련이 없는 중환자실 간호사에서 이렇게 캘리를 시작해서 지금까지 계속 성장해 오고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사실은 그것에 영감을 받아서 수업을 들으러 오시는 분들도 많고요. 진짜 특이하게 저 같은 경우는 가까운 데서 오시는 분들도 있는데 되게 멀리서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저기 멀리서 몇 시간씩 이렇게 해가지고 오시는 분들도 많고, 또 되게 감사한 거는 다른 데서 1년 동안 이제 문화센터나 이런 데서 배우시고 이제 더 갈증이 생겨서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게 무슨 갈증인지 저는 알거든요. 내 글씨란 무엇일까? 또 나는 변형을 하고 싶고 이렇게 무언가를 표현하고 싶은데 그걸 어떻게 해야 되나? 그 구도에 대한 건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런 부분에 대한 게 많다라는 걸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확실히 해소할 수 있어서 그런 거에 대한 자신감은 확실히 있고, 두 번째는 지금 제가 제 이렇게 매주 올리는 작품을 또 원화로 실제로 마음샵이라는 사이트에서 판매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것도 당연히 자신이 있을 수밖에 없는 게 작품 자체가 그냥 저거든요. 이게 단순히 예쁜 글씨, 예쁜 그림을 찾아 쓰는 게 아니라 저 안에 나를 성장시키고 발전시켜 나가기 위한 모든 활동들이거든요. 일상에서 하고 있는 모든 것들이 그러한 것들이고, 그런 것들에서 영감을 받아서 제가 좋아하는 일인, 그러니까 제가 충분한 행복감을 가지고 있는 일을 통해서 이거를 풀어나가고 있고, 또 이렇게 이러한 것들을 모든 과정들을 유튜브에 또 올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진정성이 없을래야 없을 수 없는 그런 활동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일을 또 만날 수 있었던 것도 이제 버플의 이제 신태순 대표님, 또 공동으로 이제 또 많은 영감을 주고 계시는 최규재 대표님의 영향이 굉장히 컸어요.
어쨌든 그 첫 번째 이 문구를 보고서 내가 하고 있는 사업은 내가 이렇게 말할 정도인가 라는 영감을 받았었고요. 두 번째는요. 이 문구가 사실은요, 많은 책의 저자들, 이렇게 강연을 하시는 분들, 그 자신만의 메신저, 자신만의 메시지를 전달하고 계시는 그 메신저분들이 계속 강조하는 게, 자, 그랬으면, 자, 내 책을 읽었으면, 자, 내 강연을 들었으면, 내 이야기를 들었으면, 이제 당신도 실천을 하세요. 행동을 하세요거든요. 왜냐하면 그렇게 해야지만이 사람이 변화되고 원하는 것을 이뤄나갈 수 있기 때문에. 진정성 있는 그 내용들을 계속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이렇게 하라고 계속 전파를 하는 거잖아요. 물론 사기꾼은 예외입니다. 사기꾼은 자기만 이제 벌려고 하는 사람들이고 자기한테만 이득이 있는 사람들이고, 진짜 진정성 있게 메시지를 전달하시는 분들은 자기의 이야기를 전달을 해서 그거를 행동을 해서 당신도 삶이 이렇게 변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후기를 그렇게 좋아하는 이유가 후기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을 더 많이 불러올 수 있는 것도 있지만 그 후기를 통해서 그 메신저들이 되게 많은 영감을 받는단 말이에요. 굉장히 뿌듯하고 굉장히 행복하게 느낀단 말이에요. 자기가 하고 있는 일이 세상에 이렇게 좋은 일을 하고 있다라는 것, 누군가 한 사람의 삶을 변화시켜 나가고 있다라는 거가 굉장히 큰 기쁨이잖아요. 그들에게는. 책을 써봤잖아요. 지금 첫 번째, 두 번째 책이 나왔고 세 번째 책은 지금 출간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이 책 한 권에 담긴 내공이 이제 저도 써봐서 알겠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책을 쓴 이후로 제가 다른 사람의 책을 볼 때 와닿는 그게 달라요. 그 문구 한 줄 한 줄이 얼마나 깊은 생각과 그 사람의 전달하고자 하는 그 메시지가 꾹, 꾹꾹 눌러서 담겨 있다라는 게 그게 알기 때문에 이 한 줄 한 줄이 되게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예전에 읽었던 책을 근래에 또 읽으면 적은 페이지 수가 훨씬 더 많고요. 줄친 게 훨씬 더 많고 그 옆에 나는 이런 거 실천해야지, 난 저런 거 실천해야지 적은 것들이 훨씬 더 많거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경험이, 제가 어떤 약간 조금 비싼 강의를 들었었어요. 비싼 강의를 들었었는데 얼마 후에 그 강의에 대한 내용이 총 몽땅 담겨서 책 한 권으로 나온 거예요. 몇십만 원짜리 강의인데 사실은 더 비싼 강의도 많죠. 근데 좀 상위대의 몇십만 원짜리 강의였는데 그게 만 얼마의 책으로 나오니까 순간 허탈하기도 하면서 뭐지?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책 한 권이 주는 그 가치가 얼마 한 건지에 대해서 되게 많이 느꼈었거든요. 그래서 그 뒤로 이제 보는 책인 그 문구 하나가 되게 달라요. 그래서 제 책도 사실은 제가 책에도 써놨는데 이게 그 되게 감각적인 거잖아요. 사실은 되게 이게 말로 설명해도 사실은 전달이 잘 안 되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캘리라는 거가 그 실습적인 거를 전달하기에. 그래서 그거를 최대한 어떤 한 줄의 말로는 표현을 했는데 그 만 줄이 과연 읽으신 분들은 이 한 줄을 되게 의미 있게 볼까라는 그런 고뇌도 있었어요. <laughs> 제 책을 보시는 분들도 되게 한 줄 한 줄 의미를 좀 깊게 깊게 이해하면서 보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내가 책을 읽고 강연을 듣고 사람을 만나고 인터넷을 보고 유튜브를 보면서 많은 배움을 얻고자 나도 내 삶의 변화를 만들어 나가고자 하셨던 분들이라면 이 문구를 무조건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 작품을 계속해서 많이 보면서 동기부여를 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작품에 대한 거는 여러분 캡처를 하셔서 여러분들이 핸드폰이나 어디든 주셔도 돼요. 저는 이제 작품에 대해서 원화로 판매를 하고 있고 원화가 주는 에너지가 분명히 있기 때문에 원화를 또 가지고 계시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기는 하지만 꼭 그렇지 않더라도 여러분들이 간접적으로 느낄 수 있도록 제가 5분 명상 컨텐츠도 올려드리고 있고 또 작품은 얼마든지 캡처를 해서 충분히 많은 에너지를 얻고 동기부여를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영상을 지금 놓친 게 있어서 지금 추가로 지금 찍고 있는데요. 작품을 완성하고 나서 가까운 지인한테 먼저 보여줬어요. 그러니까 지인이 물어보기를 요 이미지는 무엇을 의미하냐고 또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그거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추가로 해드리려고. 그래서 지금 요거는 이제 하나의 사실은 원이에요. 하나의 원인데 지금은 보여지는 거는 4분의 1밖에 없죠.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모습, 내가 그리고 있는 그런 모습이 있는데 내가 지금은 보여준 게 아직 4분의 1밖에 없지만 사실은 나는 4분의 4라는 하나의 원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고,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것을 이뤄나가기 위해서 계속해서 뱅뱅뱅뱅 돌면서 성장해 나가고 있는 사람이고 그것을 계속 확대해 나갈 거라는 그런 이미지를 좀 보여주고 싶었어요. 보여준다라는 게 타인이 될 수도 있겠지만 사실은 자기 자신한테 를 먼저 생각을 했어요. 자기 자신한테 증명해서 나에게 보여주고 싶은 그런 욕구, 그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시각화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 되는 건 내가 책임질 테니까 안 하는 건 너가 책임져 라는 이 문구를 계속 생각하면서 완성해 나갈 나의 모습을 시각화하는 거죠. 아직 나는 보여준 게 4분의 1밖에 없어. 하지만 나는 4분의 3을 내 자신에게 그리고 세상에 보여줄 거야 라고 생각하면서요. 그래서 오늘도 내가 책을 읽고 강연을 듣고 사람을 만나고 인터넷을 보고 유튜브를 보면서 많은 배움을 얻고자 나도 내 삶의 변화를 만들어 나가고자 하셨던 분들이라면 이 문구를 무조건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 작품을 계속해서 많이 보면서 동기부여를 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작품에 대한 거는 여러분 캡처를 하셔서 여러분들이 뭐 핸드폰이나 어디든 두셔도 돼요. 저는 이제 작품에 대해서 원화로 판매를 하고 있고 원화가 주는 에너지가 분명히 있기 때문에 원화를 또 가지고 계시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기는 하지만 꼭 그렇지 않더라도 여러분들이 간접적으로 느낄 수 있도록 제가 5분 명상 컨텐츠도 올려드리고 있고 또 작품은 얼마든지 캡처를 해서 충분히 많은 에너지를 얻고 동기부여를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이 작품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작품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의견이나 생각이 있으시다면 또 감명받은 어떤 동기부여나 에너지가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나빛 캘리그라피 다음 주에 또 만나요.